이 악한 세상에 이 악한 세대들 어떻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더 떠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자리에서 멀어질 수 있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계속해서 이 어둠 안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것이냐? 인간의 방식 아래에서 인간의 삶자락이 유지되어지는 칠십 년, 팔십 년, 백 년, 백이십 년 그렇게 계속해서 생명 연장의 꿈을 꾸어서 불로 불사의 자리로 우리가 들어가는 그 진시황의 죽지 않고 살겠다고 불로 장생하겠다라고 그 명령을 받고 그 진시황이 불로 장생할 수 있는 약초를, 그 재료를 구하기 위해서 온 천지를 뛰어다녔던 그 서복의 모습같이 이 어둠 아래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끝까지 살겠다라고 하는 그 인간의 탐욕의 모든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이 서복의 자락, 그 서복의 행위, 그 서복의 삶, 그 악한 세대의 모습을 하나님은 그저 거기에 그대로 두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메시아의 자락으로, 그 그리스도의 자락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뜻은 자기 백성을 분명히 살리시는데, 우리를 살리시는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탐욕은 그 하나님을 거부하는, 우리는 지금도 이 어둠 아래 사는 것이 좋사오니 어떻게 해서든지 이 어둠 속에서 이 어둠을 이용해서 그 빛을 죽여버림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의 빛자락을 죽여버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었던, 우리가 이때까지 누리고 있었던 그 모든 것을 가지면서 살겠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걸 율법으로 주셨고, 우리가 그 율법을 너무나도 잘 지키는 그 삶을 우리 스스로가 인정하고 타인에게서 그 삶이 인정받는, 칭찬받는 그 사람들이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워주는, 우리는 그 삶을 살면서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잘 지키고 있으니까 이 땅에서 축복받는 존재라고, 너희들 나 부럽지, 너희들도 나 같은 삶을 나와 같은 자리로 돌아와라, 같이 살아보자. 그런데 너희들은 나같이 안 돼. 나의 모습은 너희들과는 전적으로 다른 자이기에 그따위 헛된 망상 속에 살고 있는 이 악한 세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그 말씀이 무엇인지 모르는 이 악한 세대, 하나님은 우리를 주의 은혜로 주셨다고요. 그 마게도냐 교회들이 받았던 그 박해의 자리, 그 식민지 속에서 억압받고 그들의 것을 착취당하고 빼앗기면서 그들의 그렇게 피땀 흘린 수고의 모든 열매의 결과물들을 그 세금으로, 그 창과 그 칼끝 아래에서 그 군홧발에 짓밟히며 다 빼앗기는 식민지 백성의 그 서름을 안고 살고 가는 그 모습 아래에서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주신 은혜라고. 그 삶이 그 속에서 그 교회 공동체가 이루어져서 너희들의 그 신앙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게 주신 은혜라고. 악한 세대의 삶의 방식과 교회 공동체, 성도의 공동체의 삶의 방식은 다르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방식은 전적으로 다르단 말입니다. 악한 세대의 방식은 틀렸고 하나님의 백성의 교회 공동체, 성도의 공동체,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따라 세워져 있는 그 공동체의 방식은 맞다고요. 옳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 그 속에 들어져 있는 그 환난의 많은 자리, 내 힘으로는 숨도 쉴 수 없는, 깔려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내 힘으로는 절대 벗어날 수 없는, 나를 붙잡아 끌어내주지 않는 이상 내가 그 숨을 쉬지 못할 때에 내 심장이 뛸 수 있도록, 그 갈비뼈가 으스러지도록 나에게 그 인공호흡을 밀어넣어주는 그 숨자락이, 하나님의 숨자락이, 하나님의 숨쉬어 주심이 내 태초에 그 동산의 자락 아래에서 내가 창조되어질 때, 하나님의 동역자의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으로 그 창조되어질 때 하나님의 그 생명력이 나를 강압적으로 밀고 들어오는 그 숨자락이 내게 불어넣어질 때 우리는 사는 것이지, 내 힘으로는 그 환난을, 그 수없이 내게 몰아닥쳐오는 그 괴로움의 자리를 내가 살 수 없는, 그걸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그 살 수 없는 자리에서 살아나가고 있는, 살고 있는 자들을, 그 시련의 모습을 하나님은 그래 네가 내 백성이다, 그래 네가 잘했다, 나의 충성된 종이다라고 인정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인 삼으시고 그 피의 옷을 덧입어서 그 피를 뒤집어 쓴 자의 모습으로 우리를 인정하시는, 그러하게 우리 삶의 자락에 인간 세계에 인간이 잣대로 쥐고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측량할 수 없는 우리의 모습 아래에서 우리가 그 얼마나 하나님이 내게 필요한 것인지, 얼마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예수 그리스도 그 메시아의 그 숨자락이 우리의 필수적인 것인지, 예수가 우리에게 필수적인 것인지 그 측량 못할 그 자리에 놓여져 있는 우리에게 예수는 이만큼 필요한 것이라고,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도움의 돌의 모습이 우리에게는 이렇게 필요한 것이라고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에게서 드러나는 그 풍성한 연보의 모습, 하나님이 내게 먼저 주신 것이기에 그 먼저 주신 것을 받은 자로, 먼저 주신 것을 가진 자의 모습으로 그 성도의 명예가 드러나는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금 회복되어져서 우리가 있게 되어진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 그 성도의 명예, 이전에는 없었으나 우리가 다시금 회복되어져서 내가 잃어버렸지만, 우리가 빼앗겼지만 다시금 우리가 가지게 된 그 성도의 명예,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로 말미암아 그 예수와 함께 죽고 함께 살게 되어지는 그것을 그 연보의 모습으로 고스란히 드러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로 자유함을 얻게 되어져 있는 예수, 그 자유, 그 진리, 그 교회 공동체, 이 연보의 모습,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값주고 사신 이 연보의 모습, 그 진리의 자락, 그 자유함이 있는 그 교회 공동체, 이것이 넘치도록 이 땅의 교회의 모습이 이 고귀함과 그 순결함과 예수와 하나 되어져 있는, 예수와 단결되고 예수로 단일화되어져 있는 이 교회 공동체, 예수로 감추지 않고 그 예수를 드러냄에 있어서 절대 우리가 감추지 않는 감추어진 보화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이 땅에서 내가 그 보물을 알기에 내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내 진귀한 것, 내 값어치 있는 것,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귀하다고 여기는 것들 다 팔아치우고서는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보화를 내가 반드시 내 것으로 할 수 있는 이 교회 공동체가 이 땅에 넘치도록, 이게 약한 세대와 다른 악한 세대는 그 환난을 두려워하여 피하여 숨고 어떻게 하면 그 환난을 내게 주는 자와 짬짬이 하여서 우리의 삶을, 내 삶을 평화롭게 할 것이냐, 이 땅에서 부요하게 할 것이냐, 이 땅에서 내가 평안한 삶을 살다가 죽을 것이냐, 그렇게 내 생명줄을 가지고서 덜덜 떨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은 그 환난과 맞서게 되어지는, 그래 네가 그 하나님의 반대의 모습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만드는, 하나님을 내가 떠난 자로 만들게 만들어버리는 너 따위 그 모습, 나는 너와 하나 되지 않는다라고. 이 땅에 우리의 역사에, 이 땅의 한국 교회의 역사 속에 우리에게 그 환난이 주어졌을 때 우리를 그 군홧발로, 그 칼끝으로, 그 총끝으로 우리를 그렇게 위협했을 때에 이 땅에 무수한 목사라는 이름을 가린 자, 그리고 그 목사들에게 선동되어져 있었던 수많은 종교인들의 모습이 하나님을 둔 자리에서 무엇을요? 시간 맞추어서 그 뺑 하는 사이렌 소리가 울리면은 그 신사를 향해서, 천황을 향하여서 신사 참배의 모습으로 그 천도에 자라가라고 고개를 숙이고 그 천황을 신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옆자리에 하나님과 같은 자리의 모습으로 겸하여서 섬겼던 이 땅의 이 개신교의 역사, 우리 기독교의 역사, 우리 교회의 역사라고요. 거기에 짓눌렸을 때 죽음을 각오하고 거기에 소리 외친 자들의 모습이 들리지 않았던 소수의 자랑만이 그 신앙과 그 믿음을, 그 하나님께 있는 그 풍성한 그 연보의 자리를, 이 교회 공동체의 자리를 그렇게 지켰지. 무수하고 다수가 되어져 있는, 지금도 그 교단 아래에서 장자의 교단이다, 우리가 그 교단에 우리가 그 장자의 모습이다라고 떠들어대고 있는 가장 프로테이지가 많은 이 장로교 안에서도 그들이 했던 그 짓거리가 그 신사참배의 모습, 그러고도 반성하고 그러고도 용서를 똑바로 구하지 않는, 하나님 앞에 그 회개가 똑바로 되지 않아서 지금도 우리가 그 장자교단이라고, 장자의 모습이라고, 하나님 앞에 그 장자가 어떤 장자인데 하나님이 버리시고 실패한 장자라고 한 그 모습을 지 모습으로, 그 장자의 모습으로 가지고 있는 이 땅의 이 개신교, 이 기독교, 우리 교회의 역사를 잊지 마시라고요. 그 박해의 자락을, 그 환난의 자락을, 그 시련의 모습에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시험을 통과하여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하나님이 증명해내신 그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아니라 천황에 대하여서 고개를 숙인, 그리고 성도들이 내었던 그 헌금의 모습을 애국 헌금의 자락으로 교회의 종을 모조리 팔고 모조리 내어놓아서는 무엇을요? 전쟁 물자로 바꾸는, 전투기를 사고 탱크를 사고 총알로 만들고 그걸 헌금이라고 무수한 자를 전쟁터로 내몰면서 그 전쟁터에 살상 무기를 만들어내는데 이게 헌금이라고, 애국을 하는 것이라고 그 따위를 또 하겠다고요. 제발 생각 있고, 제발 이 교회 공동체, 이 교회의 역사 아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셨던 우리가 씻을 수 없는 그 치욕의 모습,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고 떠났던 우리의 모습을 그래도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그래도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하나님 스스로가 우리를 그 은혜 아래서 감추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그 죄악의 모습을 제발 이 땅에 있는 성도들의 모습은 이 말씀을 전하는 자들 똑같이 바로 보시고 전하시란 말입니다. 이 땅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가 다시금 그 친일의 자락 아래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의 모습을, 이 땅의 모든 성도와 그 교회들의 모습을 다시 그들의 그 구답발 아래로 집어넣으려고 할 때, 그들의 그 총과 그 칼끝 아래로 집어넣으려고 할 때, 그 욱일기를 쳐달고서는 지나가는 그 배, 그 나라의 그 수장되어져 있는 자에게 경례를 하고 있는 이 땅의 군대가, 그 치욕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 그 치욕의 역사 아래에서 신사참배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교의 행위자라고 지냈던 우리의 역사가 거기 있을진데, 다시금 그 오욕의 역사를 반복하겠다라고 다시금 그 군대의 그 군합발이 우리를 짓밟고 있을 때에, 그 총칼로 위협하고 있을 때 다시금 그 앞에 무릎 꿇고 그 천황을 신으로 섬기겠다라고 다시금 그 길 가겠냐고요. 이 땅의 역사가 그렇게 반복되려고 할 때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자들, 그리고 말씀을 듣고 아는 백성들, 성도들의 자락은 똑바로 깨어나시라고요. 우리의 연보의 자락, 우리가 그 헌금했다고, 우리가 그 돈을 바쳤다는 바로 그 자리가 그 전쟁터 아래에서 어떤 짓거리를 저질렀는지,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그 물질의 재물의 모습이 이 땅의 역사 아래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 욱일기를 전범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누군가가 그 전범기를 가지고서 이제 우리 땅으로 들이밀었을 때 우리는 이제 아무 말도 못한다고요. 왜요? 이 땅에 있는 그 수장에 있는 자들이 그 국방을 담당하고 그 국방의 머리가 되어져서 그것을 그렇게 허가해 준 자가, 야, 네 나라 너희 땅에서 더 이상 욱일기는 전범기가 아니잖아. 거기에 경례를 하고 있는, 너희들이 그 군함을 보내어서 거기에 경례를 하고 있는 그 욱일기를 달고 있는 그 나라 그 땅의 그 수장의 모습에 그 전범의 자락에 있는 자들에게 너희들이 경례를 붙이고 있는 너희 나라 너희 군대의 모습이 그걸 인정하고 있는, 더 이상 너희들에게는 전범기가 아니잖아. 똑같이 그 신사참배 자락으로 그 고개를 숙이고 있었던 너희들의 그 모습, 다를 게 뭐가 있느냐고요. 그 반복되어지는 역사의 자락. 그러하기에 그 모습을 보면서도 이미 우리가 무엇을요? 그 하나님을 하나님같이 알지 않고 그 하나님을 바알같이 여기고 그 바알을 하나님같이 여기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기에 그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자, 그런 짓거리가 되어지도록 용인하고 있는 자, 그를 그 권력의 모습으로, 그래 그에게 그 하나님이 복주고 그 하나님이 주신 그 권세 아래에서 이 땅에 정치하는 자, 이 땅의 권력자, 이 땅의 왕되어져 있는 자에게 우리가 복종해야 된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그런 말씀인지 똑바로 새기시란 말입니다. 아니라고요. 성도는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그 감추어진 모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드러나져 있는 그 신앙의 공동체가 되어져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라면 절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절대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고. 이 땅의 기준이 아닌 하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자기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그 하나님, 그 금송아지를 만들겠다라고 드러내는 자, 그 금송아지를 자기 생각으로 드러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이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이 먼저 주신 것을 가지고서 자기 자신이 드러내는, 하나님이 내게 주셨기에, 하나님이 내게 먼저 주셨기에 내가 나올 수 있는, 내가 드러날 수 있는, 내가 그 성도의 모습으로 나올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는 가지셔야 한다고요. 하나님께서 내게 먼저 주신 그 자유함으로 내게 먼저 주신 이 연보의 모습, 성도들을 자유케 하신 이 연보의 모습, 그 죄로부터, 이 악한 세대로부터 자유하게 하신, 순결하게 하신, 먼저 내어주신 그 연보의 모습, 여기에 그 어떤 악한 것도, 그 어떤 타락되어져 있는 것도 드러나서는 안 된다고요.
고린도후서 팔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바울이 증언한다는 겁니다. 그 연보가 되어지는 정말 그 성도의 모습으로 그 성도의 삶자락이 올바로 드러나는, 예수를 받은 자로 그 예수를 드러내는, 예수를 내어놓는 그 성도의 모습에 대해서 내가 증언하노니, 내가 그것을 분명히 목격하고 그 증언의 자락으로 증인되어져 있는 내 모습이 절대 한치의 거짓도 없이 너희들에게 분명하게 말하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여기에 힘대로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는 능력이라고요. 추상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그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교회 공동체 아래 분명하게 존재하는 그 능력이라고요. 하나님의 능력 아래서 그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에게 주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하신 일 아래서 그들이 할 수 있는 바로 그 능력. 그들의 그럼 그 힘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 땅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살리시겠다라고 하신 그 힘, 그 구원의 그 능력, 하나님의 능력, 그 능력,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을 온전히 받은 그 성도, 우리의 힘이라는 것, 성도의 힘이라는 것, 바로 이거라고요. 내 말 한마디면 내가 누군데 그따위가 아니라 내 밑에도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시키면 그들이 합니다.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시키시면 예수 그리스도, 내 주 예수 그리스도, 이 메시아여 구원자여, 당신이 시키시면 내가 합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힘 안에서 내게 주어진, 내가 할 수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가 해야만 하는, 우리가 하게끔 되어져 있는 바로 그 능력, 그 힘에 할 뿐 아니라 그 힘에 지나도록, 그 주신 그 힘에 지나도록, 이 지나도록이라는 말은 가깝다라는 겁니다. 그 힘에 밀접하고도 친밀한 관계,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그 일을 하게끔 하시는 그 능력의 그 일에 나는 아주 가까이 있는 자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과 그 예수 그리스도와 올바로 동행하는 자, 그 힘에 가까운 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에 가까운 자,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그 일을 하게끔 되어져 있는 그 일에 가까운 자, 그러하기에 내가 자원한다라고 타의가 개입되어지지 않는 자의적인 개념이란 말입니다. 누가 하라고 이 땅에서 드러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내게 주신 능력이요, 오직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았기에 그 예수로 말미암아 할 수 있는, 예수로 말미암아 해야 하는 그 내 일에 대한 그 자의적인 개념이 명확하게 세워져 있는, 타의가 전혀 간섭하거나 개입되어져서 나를 조종할 수 없는 바로 그 개념, 그 자신의 결정이 분명하게 서 있는, 하나님이 성막을 지으라고 하실 때 기쁘게 그 성막 지을 그 예물을 들고 온 자들, 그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이제 더 이상 가지고 오지 말라고 했을 때 기쁘게 그 가지고 오는 것을 그만둘 수 있는 자들, 그 자신의 결정의 그 모습이 이건 하나님께 내게 주신 것이니 내가 그 땅에서 나올 때에 내가 요구해서 받아낼 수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요구해서 받아내라고 하셔, 가지고 나오라고 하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하나님이 내게 요구해서 네가 가질 수 있다라고 하신 바로 그것, 하나님이 아니셨으면 내가 가질 수 없었던 바로 그것, 하나님이 아니시면 내가 가질 수 없었던 바로 그 예수, 내가 그 예수를 받았기에 그 예수로 내가 온전히 드러내는 내 삶, 이게 성도의 결정이라고요. 이 봉투에 내가 얼마 넣을 것이냐, 이 봉투에 내가 계획하고 내가 계산하여서 얼마를 집어넣을 것이냐, 이걸 내 마음대로 내 주권하에서 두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의 그 봉투에 얼마를 넣을 것이다라는 그 모습 역시도 다 의에 의한 것이라고요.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그러하기에 내가 하나님의 주신 것들대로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내어놓을 수 있는, 하나님이 내게 감추지 않고 내게 주신 그 예수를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도 감추지 않고 그 예수로 드러내는 것, 이게 목사가 하는 증언이라고요. 헌금 내놓으라고. 어떻게 하면 그 헌금에 눈독 들이고, 어떻게 하면 그 돈자루 돈봉투에 내 욕심을 내 탐욕을 온전히 집어넣어서 받아 먹으려고 하는 임직 헌금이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그 직분을 세우는데 그 직분자에게서 돈을 걷고 돈을 내라고요. 네가 장로하려면 오백만 원, 예, 큰 교회, 서울의 큰 교회 삼천만 원씩 내라고, 몇 천만 원씩 내라고. 이게 뭐 하는 짓거리냐고요. 그래서 결국은 그 받아낸 것들을 지가 in my pocket에서는 그 in my pocket한 금액이 불어나고 불어나서 나중에 그 욕심의 자루의 봉투가 터져나올 기미가 보이니까 세상 앞에서 세상 앞에서 자기 욕심이 그렇게 드러나는 꼬라지가 이제 나오려고 하니까 그 교회를 자기 아들에게 줘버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서 지가 교묘하게 이용해 먹고 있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임직헌금이라는 게 어디 있냐고요. 내가 장로 직분을 돈 주고 산다고요. 내가 권사의 모습을, 그 집사의 모습을 내가 돈 주고 산다고요. 회개하란 말입니다. 그 돈 주고 장로된 자, 그 돈 주고 권사된 자, 그 돈 주고 장립집사라고 안수집사라고 그 자리에 들어간 자 다 회개하시라고요.
내가 돈 주고 직분을 사는 것, 그 목사의 직분도 돈 주고 사는 것, 내가 돈 주고 샀으니까 본전 생각이 있어서 내가 장로 될 때 나도 돈 냈으니까 너도 장로 될 때 네가 네 돈 내야지. 우리가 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 그 자의에 의해서 그 예수로 드러나지 않는 그 모습을 헌금의 모습으로 쥐어짜고 드러내서는 가진 게 없으면은, 내 주머니에 돈이 없으면은 하나님의 일을, 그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는, 장로가 가난하면 덕이 되지 않고 본이 되지 않고, 남들 그 모습 아래에서 장로가 되었으면은 일반 성도들의 평신도의 모습 아래에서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왔다 갔다 할 때 장로라면 그래도 십만 원, 백만 원은 턱턱 내놓을 수 있는, 교회가 어렵고 교회가 힘들고 교회가 어떤 사업을 해야 될 때 장로들의 모습이 본이 되어져서 턱턱 내놓을 수 있는, 주머니에 돈이 있어야 할 수 있는, 돈 내고 장로를 샀기에 그 돈으로 장로의 삶을 살고 있는, 그 신앙을 살고 있는, 그리고 그들에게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 이 독사의 혓바닥을 가지고 있는 이 목사의 헛짓거리들, 임직헌금 그따위가 어딨냐고요. 그리고 이 땅에 그 외에도 물론 수많은 자기 이름을 가지고서 만들어내는 그따위 헌금이 없어야 되겠지만은, 내가 장로 되겠다고 세상에 땡빛을 내고 있는 그 건축 헌금, 그 교회를 내겠다고, 그 교회를 짓겠다라고 은행에 땡빛을 내고 있는, 내 집을 저당 잡히고 교회가 그 빛을 낼 때에 내가 그 담보로서 내가 얼마의 비율을 내가 깔고 앉아있는 이따위 짓거리를 왜 하냐고요. 그따위 짓거리를 하는 게 교회 공동체가 맞느냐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내어놓는 그 모습을 세상 빛에 세상 이자를 갚아야 되는, 남의 눈치를 보고서는 그렇게 채워넣어야 되는, 그리고 그렇게 없는 자가, 가난한 자가, 그 고아와 그 과부가 그렇게 세상에 땡빛을 내어서 내어놓는 걸 그렇게 아무런 여과 없이 꿀떡 삼키고 있는, 그 낙타를 그렇게 꿀떡 삼키고 있는 그따위 목구멍, 그게 교회의 헌금의 자리라고요. 그렇게 헌금 걷어서 뭐 했는데요? 세상의 악한 이 모습, 악한 세대의 모습, 그 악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도록 만들어내 그따위 모습밖에는 더 있었느냐고요. 그렇게 지어낸 교회 건물의 자락밖에 더 있었느냐고요. 내가 냈기에 니도 내야 된다는 그따위 본전 생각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방식에서 하나님이 하시라고 한 일에서 어긋났다면은 하나님께서 그걸 물을 때 그게 죄라고요. 그 한 가지의 죄가 그 전체를 다 뒤집어 싸고도 남음이 있는 바로 그 죄, 율법의 모습이 가르치고 있는 것 잊지 마시란 말입니다. 그 하나를 어기면 다 어기게 되어져 있는 것, 주신 예수를 더럽히면 그 모든 것이 다 더럽게 되어져 있는 거라고요. 주신 예수인데 그걸 임직헌금의 자락으로 세상 빛을 내어줘서는 그 가산을 그렇게 꿀꺽 삼키고 있는 그게 교회 공동체라고. 그따위 교회 공동체가 어딨냐고요. 예수를 더럽히는 그 그따위 교회 공동체.
하나님이 원하시겠느냐고요? 그따위 공동체의 구성원 하나님이 원하시겠느냐고요? 그게 성도겠느냐고요? 아니란 말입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존재하는 그 힘은 하나님의 능력 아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 아래에서 벌어지는 그 힘이라고. 그러니 그 힘에 가까운 것, 그 힘에 밀접한 관계에 있는 것, 그 하나님과 그 예수와 그 십자가에 가까이 있는 자, 온전히 온전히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결정하신 것 같이 내가 그 하나님 앞에 결정할 수 있는, 똑바로 성도들은 새기시라고요. 내가 그 임직 헌금을 낸 자라면, 내가 그 임직 헌금을 내겠다라고 하는 자라면, 그 임직 헌금을 내라고 하는 그 액수를 정하고 그 사람을 정하고 그 자리를 정했던 내 모습이 거기 있는 자라면 회개하시라고요. 내가 그 예수를 더럽힌 자이기에, 그리고 내가 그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못한 자이기에 회개하시라고요. 나를 자유케 하시는 예수와 그 하나 되게 하시는 그 순수한 마음이 사라져버린, 그 자유하는 자의 마음이 사라져버린, 그 진리가 없는, 그 예수가 없는 나는 회개하시라고요. 우리 휴래교회 성도들은 이 연보의 모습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예수의 모습이, 그 진정 하나님이 나를 그 예수로 보시는, 내가 그 진정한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내어놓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연보가 되어지는 그 휴래의 성도들이 반드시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